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측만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척추외과 박건우 원장입니다. 측만증 중 약 80%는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입니다. 여기서 특발성이라는 것은 원인이 밝혀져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하반신 마비나 유전질환 등 측만증의 원인이 있을 때는 특발성이라는 용어가 빠지고 무슨 무슨 질환에 의한 측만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특발성 측만증은 운동을 잘 안 했다거나 자세가 나빠서 발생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히려 나쁜 자세의 원인이 측만증일 수 있습니다. 다리 길이도 약간 차이 나는 것은 척추 측만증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남자보다는 여자아이들에서 약 5배에서 7배까지 더 잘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가족 중에 측만증이 있는 경우 더 잘 발생하는 것으로 보아 유전적 원인이 있을 것이라 의심되지만 측만증을 유발하는 유전자는 아직 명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측만증은 성장 호르몬과 연계되어 있지 않나 의심되는데, 이는 측만증에서 각도가 진행하는 데는 성장 속도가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기, 여자는 10살에서 15살 사이, 남자는 13살에서 18살 사이에 키는 급속 성장을 하게 되는데, 측만증은 이 시기에 같이 진행하며 나빠집니다. 키가 빠른 속도로 자라면 각도도 빠른 속도로 진행하고, 키가 천천히 자라면 각도도 천천히 나빠지다 성장판이 닫히며 성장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측만증의 가장 큰 문제는 미용상 보기 안 좋다입니다. 인터넷 등 여러 매체에서 허리가 아프네, 폐나 장기를 눌러 호흡이나 소화에 지장을 줄 수 있다고 하지만 이는 각도가 아주 큰 경우이며 기능에 이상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인 우사인 볼트도 측만증 환자입니다. 우사인 볼트는 28도 정도 휘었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척추가 휜 만큼 몸매가 좀 나빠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20에서 30도 휜 정도는 일반인이 보기에 척추가 휜 걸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엄마들이 우리 아이가 측만증인 것 같다고 병원에 데려오는 각도가 약 30도를 좀 넘었을 때입니다. 만약 엄마가 20도 측만증을 발견해서 데려오면 그 엄마 좀 이상한 엄마입니다.
30도가 될 때까지 엄마가 몰랐다고 절대 아이에 무관심한 게 아니라 그 정도 되기까지 겉에서 눈에 거의 띄지 않습니다. 요통의 경우 측만증 환자에서 요통의 빈도는 일반인들보다 약간 더 높으나 대부분 활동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닌 경미한 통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활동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한 통증이 있다면 이는 측만증보다는 다른 원인이나 질병이 있지 않은지 검사가 필요합니다. 폐나 장기를 눌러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는 경우는 아주 심한 측만증이 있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70도 이상 휜 경우 폐기능에 이상이 오기 시작하며 100도 이상 휘면 이로 인해 심폐기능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지만 요즘 대한민국에서 이 정도 각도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측만증에서 드물게 어깨 높이나 허리 라인이 비대칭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나쁜 자세 습관으로 인한 경우가 더 많고 대부분의 환자에서 만곡이 심해지기 전까지 겉에서 일반인이 휜 것을 알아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학교 검진 등에서 척추측만증이 의심된다는 소견을 들으면 전문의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진찰은 먼저 환자의 뒤에서 척추가 곧은지, 구조적으로 어깨 높이나 허리 라인이 비대칭인지, 그리고 몸통이 틀어져 있지 않은지를 먼저 봅니다. 다음은 허리를 90도 앞으로 숙여서 뒤에서 회전으로 인해 등이나 허리의 높이가 다른 부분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척추 전장에 걸쳐 방사선 검사, 엑스레이를 시행하며 만곡의 각도를 측정합니다. 가끔 병원마다 측정한 각도가 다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사선 검사는 원래 측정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5도이므로 엑스레이를 찍을 때마다 각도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